안녕하세요. 프로세스 자료천국 운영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간단한 자작 프로그램 소개에 관한 내용입니다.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여러 개의 웹브라우저를 설치하고 기본 앱을 바꿔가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기본 웹브라우저를 바꾸려면 설정, 기본 앱, 웹브라우저에서 변경을 하면 되지만 이런 작업도 많이 하다 보면 상당히 귀찮습니다. 앱 설정을 좀 더 쉽게 바꿀 수 있도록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작 프로그램이기는 하지만 기본 앱 설정을 변경하는 SetUserFTA라는 프로그램이 별도로 있습니다. SetUserFTA는 명령 프롬프트 방식의 프로그램이라서 사용하기가 조금 불편한데요. 이 프로그램의 명령어를 이용해 작업 표시줄의 오른쪽 시스템 트레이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잠깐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앞서 얘기한 SetUserFTA 프로그램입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마우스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세요. 사용자 계정 컨트롤 메시지가 나오면 얘를 클릭하세요. 시스템 트레이 아이콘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시스템에 설치된 웹브라우저가 모두 표시되고 이 중에 기본 웹브라우저의 글자는 굵게 표시됩니다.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할 때는 메뉴를 클릭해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설정을 클릭하세요. 시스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웹브라우저 확장자, 프로그램 아이디가 표시되는데 모든 항목 추가를 클릭하세요. 저장하고 닫기를 클릭하세요. 프로그램 메뉴에서 기본 앱으로 바꾸고 싶은 웹브라우저를 클릭하세요. 테스트용으로 만들어 놓은 HTML 파일, PDF 파일, 인터넷 바로가기 파일의 아이콘이 모두 변경되었습니다. 각 파일을 클릭하면 지정한 웹브라우저로 실행됩니다. 오페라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테스트용 파일의 아이콘이 오페라로 변경되었습니다. 크롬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브레이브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특정 확장자를 제외시키는 방법입니다. 설정에서 필요하지 않은 항목은 삭제하세요. 크롬의 PDF 파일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저장하고 닫기를 클릭하세요. 크롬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PDF 파일의 아이콘은 변하지 않고 나머지 파일은 크롬으로 변경이 된 상태입니다.
프로그램 다운로드 및 기타 자세한 사용법은 유튜브 본문에 링크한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